네, 세습 궁금해요 코너를 맡고 있는 여태윤이라고 합니다. 이번 화에서는 여러분들께서 용어를 잘 모르셔서 뉴스를 보실 때 좀 어려움이 있으실 것 같다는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총회가 무엇인지, 노회가 무엇인지 용어 설명하는 시간을 좀 가지고 어, 그 다음 또 얘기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네, 어, 먼저 총회가 무엇인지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총회라고 하면 보통 모여있는 어떤 모임 성격을 띠는 단어인데요. 저희들이 보통 총회라고 할 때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교단 총회를 의미합니다. 명성교회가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교단에 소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통 총회라고 하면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교단을 의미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노회가 무엇이냐? 노회라는 것은 교회들이 모인 모임 정도로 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명성교회는 서울 동남노회 소속이고요. 이 노회에는 다른 여러 교회들도 같이 있습니다. 또 노회 하, 노회 하위 개념으로 또 작은 모임이 있는데 그것은 시찰회라고 이, 이야기합니다. 시찰회. 명성교회는 고덕 시찰회 소속입니다. 그래서 앞에 말씀드렸던 것을 종합해서 말씀을 드리면 명성교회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교단 소속이고요. 서울 동남노회 소속이고요. 고덕 시찰회 소속입니다. 그래서 이제 서울 동남노회가 자꾸 언급이 되니까 도대체 노회가 뭔지도 모르겠는데 서울 동남노회 또 무엇이냐 하실 수 있는데 거기에 명성교회가 속해 있기 때문에 노회가 자주 언급이 되는 것이고요. 또 최근에 서울 동남노회가 사고노회 규정이 되는 사건이 있어가지고 잠깐 언급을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지난 타임라인을 다 얘기할까 하다가 너무 길어지기도 할 것 같고 해서 음, 그냥 개요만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작년 이천십팔 년 시월 삼십일 제칠십오 회 정기 노회 때 김수원 목사님이 노회장으로 추대가 되고요. 그냥 사실 정기 노회 이때 사실 모든 게 다 끝났어야 맞는 건데 그러지 않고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일에 그 남상 목사님이 칠십오 회 그 선거 무효소송 소장을 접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진행이 되다가 칠십오 회 선거 무효소송 소취하를 이제 얼마 전이죠? 이천십구 년 삼월 팔일에 이제 남상 목사님이 소취하를 하셔가지고 사실 이렇게 되면은 분쟁이 끝난 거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김수원 목사님이 노회장 추대가 되었는데 노회장 추대가 무효다라고 반대측, 명성측 쪽에서 소를 냈는데 그 소를 낸 거를 취소하게 됐다, 취하를 하게 됐다고 하면 분쟁이 그걸로 끝난 거잖아요. 노회에서 한 분이 선거 반, 뭐 선거를 나가서 당선이 됐는데 이 당선이 무효다라고 소송을 냈어요. 그럼 소송이 진행이 되-, 계속 된다고 하면은 아직 분쟁 중인 거고, 근데 그쪽에서 소를 취하를 한다. 소 냈던 것을 그냥 없던 일로 해버리게 된다고 하면 그냥 김수원 목사님 노회장이 추대가 된 것을 그냥 인정하는 것인데, 근데 갑자기 서울 동남노회가 사고노회로 규정이 됩니다. 그게 이천십구 년 삼월 십이일 날 있었던 일입니다. 그래서 사고노회 규정이 어떻게 되냐고 이렇게 찾아보니까 노회장이 합법적으로 추대가 되었느냐 안 되었느냐가 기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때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제적 같은 경우에도 모자라지 않았고 정상적으로 절차를 밟아서 노회장 추대까지 간 상황인데, 그래서 신임원들로 그냥 구성이 된 거고요. 이 신임원들이 구성이 되는 게 그 이천십팔 년 총회에서 그냥 이렇게 하기로 결의가 된 겁니다. 다 이제 명성교회 세습 다 반대하는 쪽으로 보고를 다 안 받아버리고 막 그렇게 됐, 됐기 때문에 그냥 그때 총회에서 결의한 그 내용을 따르기로 한 분들이 남아서 김수원 목사님을 노회장으로 추대를 해서 사실 이제 절차가 다 정상적으로 진행이 된 거거든요. 근데 갑자기 사고노회로 규정이 돼가지고 좀 이해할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렸죠. 뭐 더 자세하게는 세습 말릴레오 본편에서 다룰 테니까 그때 한번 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어, 성명서 하나를 읽으려고 하는데요. 서울 동남노회 사고노회 지정이 되고 나서 명성교회 세습 철회와 교회 개혁을 위한 장신대 교수 모임, 줄여서 세교모 교수님들께서 성명서를 내셨습니다. 아, 이 성명서 같은 경우에는 낭독이 된 적이 없기 때문에 제가 허락은 <laughs> 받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어, 낭독을 하는 것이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 성명서를 읽고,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명성교회 세습에 관한 백삼 회 총회 결의 이행을 촉구합니다. 이천십칠 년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기념하는 특별주간에 서울 동남노회는 불법적으로 김하나 목사의 명성교회 위임 목사 청빙권을 승인하였고, 명성교회는 잘못된 교회 세습에 불행한 길로 들어서고 말았습니다. 한국교회의 자랑스러운 유산인 삼일운동 백 주년을 기념하고 있는 이 시점에도 명성교회의 불법적 세습은 여전히 철회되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백삼 회 총회에서 명성교회 세습을 용인한 총회 재판국의 결과를 받지 않고 새로 구성된 재판부에서 재심할 것을 결의한 지 육 개월이 지난 지금에도 이 건이 제대로 심의조차 되지 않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천십구 년 삼월 십이일 총회 임원회가 초-, 서울 동남노회를 사고노회로 규정하고 이를 일방적으로 통보한 것은 임원회가 과연 총회 결의사항을 이행할 의지가 있는지에 깊은 의구심을 갖게 합니다. 이에 한국교회의 회개와 개혁을 위하여 노력해온 명성교회 세습 철회와 교회개혁을 위한 장신대 교수 모임 소속 교수들은 사순절의 의미를 되새기며 다시 한번 명성교회와 총회 임원회, 총회 재판국을 향하여 아래와 같이 촉구합니다.
일. 명성교회는 교단 헌법을 위배하는 불법적 세습을 감행함으로써 한국 사회로부터 많은 비난을 받고 있으며 한국교회에 크나큰 상처를 입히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이를 정당화하기 위한 모든 직간접적 시도를 중단하고 세습을 철회하기를 촉구합니다. 특히 불법 세습의 당사자이며 문제의 중심에 서 있는 김하나 목사가 하나님 앞에서 두려운 마음으로 올바르게 결단할 것을 엄중히 촉구합니다. 이. 총회 임원회는 백삼 회 총회에서 결의한 내용을 조속히 이행하여 헌법 수호의 의지를 보여주길 바랍니다. 총회 임원회는 서울 동남노회를 사고노회로 규정함으로써 백삼 회 총회가 결의한 내용을 합법적으로 이행하려는 시도를 막고 있다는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해서라도 속히 명성교회의 불법적 세습을 교단 헌법에 따라 정의롭게 처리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삼. 총회 재판국은 명성교회 세습이 헌법에 어긋남을 명확히 한 백삼 회 총회의 결정을 따라 서울 동남노회 김하나 목사 청빙결의 무효 소송에 대한 재심을 사안의 중대성을 고려하여 이른 시일 안에 공정하고 합법적으로 진행하기를 거듭 촉구합니다. 세교모 소속 교수들은 하나님의 일꾼들을 양성하는 책임을 진 자들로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면서 기도와 행동을 통하여 명성교회의 잘못된 세습이 철회되는 그날까지 결코 멈추지 아니하고 개혁의 길에 함께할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십팔 일 사순절 기간에 명성교회 세습 철회와 교회 개혁을 위한 장신대 교수 모임 일동. 네. 교수님들 보니까 진짜 너무 문장이 멋있네. 허, 멋있어. 교수님들 진짜 멋있다.